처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 올리브인데요. 일단 시작 전에 올리브나 저런 거 딸 때 저기 나이프로 저기 공기를 살짝 빼주면 이 뚜껑 따기가 너무너무 쉬우니까 이렇게 저런 거 병 딸 때 그렇게 한번 따보세요. 그리고 이 올리브는 맛있어요. 근데 단점이 말씀드렸듯이 저렇게 씨가 안에 있어서 이렇게 씨를 발라 먹어야 되는 그 단점 말고는 생각보다 안 짜고 저는 맛있어서 이 올리브 추천합니다. 그 다음은 요거 치즈 페스트리, 이거 정말 강력 추천해요. 이거 새로 나온 신상품인데 요거는 자세히 보니까 하루 전날 빼놓지 않고 바로 오븐에 구워도 된다고 써 있어서 저는 요 상태로 바로 에어프라이기에 넣었어요. 다 된 다음 몇 분 식힌 다음에 제가 먹어봤는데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. 그 LA에 있는 그 포로스 빵집인가? 거기서 이 치즈, 이 페스트리 인기잖아요. 저는 그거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바로 구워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제가 요거 반쪽 먹고 잠깐 어디 나갔다 오니까 저희 남편이 이걸 다 먹었더라고요. 요거 추천합니다. 미리 하루 전날 빼놓을 필요도 없고 먹고 싶을 때마다 바로 구워서 먹어도 되고 하니까 요 치즈 페스트리 정말 추천해요. 꼭 한번 구매해서 드셔보세요. 다음은 정말 인기 있는 요 모찌 팬케이크. 예전부터 구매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기회가 안 돼서 구매를 못하고 이번에 처음 구매해봤어요. 이 자세히 보니까 글루텐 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팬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뒤에 자세히 설명서를 보니 샬라샬라 어쩌고 저쩌고 뭐 써있는데 일단은 제 맘대로 해봤습니다. 저는 팬케이크 가루 2, 그리고 물 하나, 계란, 버터 이렇게 넣었고요. 버터는 전자레인지에 살짝 녹였어요. 여기 뭐 우유나 뭐 이런 거 넣으라고 써있진 않아서 그냥 저도 물로만 넣어서 반죽을 해봤습니다. 와플로도 많이 드시는데 저는 그냥 팬케이크처럼 구웠어요. 근데 구울 때는 그냥 일반 팬케이크랑 뭐 크게 다른 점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제 스타일대로 일단 시럽을 이렇게 저는 이렇게 범벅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그렇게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저는 맛있었어요. 뭐 일반 팬케이크보다 약간 그런 다른 느낌이긴 한데 저는 일반 팬케이크보다 약간 좀 쫀득쫀득하고 그 고구마 향이 살짝 나요. 많이 말고 살짝 나서 저는 이거 되게 맛있고요. 또 구매할 것 같고요. 아직 요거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한번 구매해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 다음은 제가 최근에 먹어본 트조 피자 중에 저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일단 안에 이렇게 보면 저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바질 페스토랑 갈릭 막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 위에 토핑보다 이 빵이 되게 맛있어요. 빵이 다른 피자 빵이랑 약간 틀리고 되게 바삭하고 식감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위에 이렇게 토핑이 약간 살짝 마늘향 그런 거 나면서 바질 페스토 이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맛있어요. 피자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추천합니다.
그 다음은 이 sun-dried tomato를 제가 이 바게트, 미니 바게트랑 같이 먹어봤거든요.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. 바게트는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되게 조그만 사이즈로 저렇게 돼 있어요. 에어프라이기에 바게트를 먼저 걷고요. 그 다음 이제 sun-dried tomato를 제가 한번 열어서 봤거든요. 근데 요거는 이제 토마토를 바짝 말린 다음에 올리브 오일에 담가 놓은 건데, 이거는 또 다른 이렇게 양념이 이렇게 돼 있어서 그 토마토 스파게티 그런 소스, 그런 토마토 스파게티 냄새가 확 났어요. 그러니까 올리브유 말고도 여러 가지 향신료를 넣어서 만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그냥 먹어도 정말 맛있었어요. 일단 바게트 빵을 저는 반 정도 이렇게 가른 다음에 버터를 살짝 바르고, 그 다음 sun-dry 모시기 요거 올린 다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. 특히 저 빵을 저기 그 sun-dried에 저기 있는 올리브 오일에 그냥 찍어 먹어도 맛있고요. 버터 안 바르고 그냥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. 이거는 요렇게 말고도 샌드위치 위에 토마토 대신 올려도 되고 샐러드 위에 올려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 정말 추천해요. 그럼 마지막으로 그 코스트코 그 로우 소스보다 더 맛있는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단 토마토 껍질을 벗겨야 되는데 저렇게 토마토를 십자로 낸 다음에 끓는 물에 한번 데치라고 하잖아요. 근데 꼭 끓는 물에 데치지 않고 저렇게 그냥 끓는 물을 부어서 한 5분 10분 냅두면 껍질이 잘 벗겨지더라고요. 끓는 물에 또 데치면 또 설거지 나오고 또 귀찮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그 다음 요거는 생활의 팁인데요. 이런 통 집에 하나씩 있으시죠? 세제통이잖아요. 그 세제 다 쓰고 버리지 마시고, 저런 비닐봉지는 저희가 야채 과일 살 때 꼭 몇 개씩 가지고 오잖아요. 그 비닐봉지를 저기다 뒤집어 씌우면 저렇게 딱 맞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껍질 같은 거 벗길 때 바로 이렇게 옆에다 놓고 쓰레기를 저렇게 바로 버리면 너무 편하더라고요. 이런 통 버리지 마시고 한번 저렇게 한번 사용해 보세요. 토마토 껍질을 이제 다 벗겼습니다. 그러면 이제 한번 끓여야 되니까 저렇게 깍둑썰기로 가지고 있는 토마토를 다 썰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캔 같은 거는 저는 미리미리 따놔요. 이 볶다가 캔 막 안 따지고 이러면 좀 이렇게 화가 나더라고요. 먼저 기름 두른 냄비에 양파를 좀 볶다가 설탕 한 수저 냄비 그 모서리에 넣고 같이 볶으시다가요. 버터도 한 조각 넣고 이렇게 볶아주신 다음에 아까 다진 토마토 넣고 조금 이렇게 바글바글 끓을 때 토마토 페이스트 이거 한 통 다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 캔토 그것도 한 통 다 넣어주세요. 이 캔토는 홀토마토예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토마토 형태로 있다가 나중에 익었을 때는 거의 다 이제 뭉그러져 있어요. 그 다음 제일 중요한 치킨 스톡 한 수저. 그 다음 balsamic vinegar 이거 한 수저에서 두 수저 정도 넣어주시고 살짝 맛을 보셔서 싱겁다면 소금 조금 넣어서 간 맞춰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한 소끔 바글바글 뚜껑 닫고 끓여주시면 돼요.
이제 어느 정도 바글바글 끓으면 저는 이제 집에 파르마지아노 레지아노가 있어서 이거를 좀 갈아서 넣었어요. 이걸 넣으면 조금 이렇게 꾸덕해져요. 토마토가 약간 이렇게 크면 저렇게 뭉개주세요. 저렇게 안 하고 저번에 그라인더로 갈았더니 저는 식감이 너무 없어서 좀 그냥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마늘을 맨 마지막에 넣으라고 해서 저는 그냥 맨 마지막에 넣어봤는데 맛의 차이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바질이나 파슬리 말린 거 이렇게 한번 좀 이렇게 뿌려주시면 다 된 거예요. 이제 다 식으면 이걸 지퍼락에 담아서 저는 냉동 보관하고요. 소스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토마토 스파게티 할 때나 피자 같은 거 할 때 이 소스 하나만 있으면 유용하게 다 할 수 있어요. 저번에 구매한 이 미트볼로 토마토 스파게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미트볼은 먼저 에어프라이기에 넣어 놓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파스타 면을 삶아 볼게요. 다 삶아진 파스타 면은 저는 면수를 이렇게 따로 빼놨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토마토 소스 넣어서 같이 좀 끓여주시다가 다 된 미트볼 있죠? 그 에어프라이기에 넣은 거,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 다 끓은 다음에 마지막에 살짝 버무려 주셔야 돼요. 미리 처음부터 넣어 놓으면 저 미트볼이 약간 불어가지고 맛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 남편은 맨 마지막에 살짝 버무린 걸 좋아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르마지아노 레지아노를 살짝 이렇게 갈아서 넣은 다음에 한번 살짝 해주면 이게 이렇게 뻑뻑해지면서 완성이 됩니다. 사 먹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가끔 이렇게 시간 여유 있을 때 이 토마토 소스 한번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. 정말 가격 대비 양도 많고요. 저는 더 맛있더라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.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